자, 요즘 언론에서 말이죠. 여론조사 결과를 인용하면서 이재명과 김문수가 접전이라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란 종식을 꿈꾸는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론 향방이 좀 어떻게 되고 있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길게는 못하고요.
어. 아니 뭐 해야지.
짧게 이야기 나누고자 리얼미터의 대표 이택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할 건 해야지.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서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더라고 이거는. 어 예.
어, 이 좀 궁금하지. 어, 요새 그 언론 보면은 무조건 다 이재명, 김문수 접전.
어. 막 붙었다 막 이런 내용도 그러니까요.
뭐 난리야 지금. 언론 보도가 다 이걸로 도배하고 있고 거기에 또 리얼미터가 가세해갖고 어, 진짜 붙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 상황?
어, 조사기관별로 이제 하우스 이펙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옛날에는 언론사만 그 이념 지형을 따졌어요.
아, 하우스 이펙트.
예를 들면 조중동이 보수, 또 한겨레 경향 진보. 근데 이제 여론조사 기관도 그런 지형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려져 가지고
음. 어 그래요?
네.
예를 들면 꽃은 이제 진보,
음.
음,
그다음에 가장 오른쪽에 공정은 보수 이렇게 어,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음,
음.
어, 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또 요즘에 에스엔에스 카톡을 엄청나게 공유를 합니다.
아,
음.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국힘 지지층은 그게 훨씬 더 지금 강한 상황이고요.
네.
음,
그래서 뭐 공정이라든지 뭐 한국여론평판연구소, 어, 또 최근 들어서는 리서치민 뭐 이런 새로 생기거나 좀 알려지진 않았지만 보수 매체들하고 주로 하는 곳들의 결과들은 한
음.
네,
오 퍼센트 안팎으로 다자구도에서도 줄었고 갤럽이 오늘 발표된 거 보면 구 퍼센트, 음.
음,
리얼미터도 어제 구 점 오 퍼센트, 음. 그다음에 리서치앤리서치가 어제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 십 퍼센트 안팎 그룹이 있고 오 퍼센트 안팎 그룹이 있고,
그룹이 있고.
음.
그다음에 가장 또 이제 이쪽에는 어, 꽃이 한 십팔 퍼센트까지 벌어져 있는, 예, 그런 상황.
음, 알겠습니다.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나름대로 조금 공부를 해봤는데 제
네.
음.
공부에 오류가 있으면 좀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은 그 격차가 좀 큰 것으로 나오는 그런 여론조사 결과는 예를 들면 뭐 여론조사 기관 꽃, 꽃, 꽃 결과 한번 잠깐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보면은
오십 점 오, 삼십 점 삼?
예, 여기 다자구도 때 이렇게 나온다는 거거든요.
네.
사실 이것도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적, 적은 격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런데 제가 여론조사 결과 다 쫙 봤어요. 봤는데 접점인 여론조사 기관이 대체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정에서 하는 여론조사,
네.
아.
그리고 한국여론평판연구소라고 코프라라고 읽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코프라.
코프라.
음.
요렇게 두 군데가 눈에 굉장히 띄더라고요.
음.
오월 이십일에 발표한 아, 공정 여론조사 잠깐 올려주시겠습니까?
음. 자, 이재명 후보가 사십오 점 이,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사십 점 구, 이준석 후보 구 점 구.
와, 이게 진짜 상상이 안 가는 결과잖아.
오, 진짜 차이가 안 난 것처럼 돼. 네.
음. 예, 요렇고요. 요게 이제 공정에서 한 거고, 그리고 또 역시 이십일에 발표한 코프라, 코프라 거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네. 사십육, 사십일, 십. 와, 이것도 오 퍼센트 포인트?
이 너무 우리 체감이랑 너무 안 맞잖아.
상 네.
음. 그 이상한 겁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제가 좀 들여다봤는데 이 두 여론조사의 공통점은 일단 무선 에이아르에스 백 퍼센트를
네, 네.
네.
했다라는 방법이 이제 눈에 좀 띄었고요.
네.
네.
그리고 질문지가 제 눈에 좀 띄었어요. 질문지.
아, 그 중요하죠.
아, 질문. 뭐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번 선거는 내란 종식 선거죠.
그렇죠.
내란으로 일어나서 발생하는 조기 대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두 기관의 질문지를 내가 다 봤거든.
네.
내란 관련해서는 한 글자도 질문하지 않아요. 내란 관련해서는 아예 질문하지 않습니다.
음.
자, 그러면 뭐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냐?
어.
일단 김문수 지지자가 좋아할 만한 단어를 좀 많이 사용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느낌을 받았다.
이거 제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정 같은 경우는 한미동맹에 대한 질문을 갑자기 넣어요.
네. 어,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의 지지 후보와 상관없이 누가 한미동맹을 더 중시한다고 생각합니까? 갑자기 음. 이런 걸 집어넣어.
네.
그리고 김문수 지지자들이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차별금지법이거든요.
아, 네.
이래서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을 갑자기 중간에 꾸겨 넣습니다. 전과자 동성애자가 포함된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한 질문. 포괄적 차별금지법에서 전과자나 동성애자도 차별하지 말자는 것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쑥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김문수 이준석 관련 단일화에 대한 질문을 계속 집어넣습니다.
오. 대선 여론조사네. 아.
이준석, 김문수 관련 단일화 쑥 집어넣습니다.
네.
자, 그리고 원전 정책 이런 거 집어넣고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내란에 대해서는 안 물어봐.
그러 그
내란에 대해서는 아예 안 물어본다고.
네.
네.
근데 원전에 대해서는 물어봐.
뭐 한미동맹이요.
한미동맹은 물어봐.
내전에 대해서는 안 물어봐.
어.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음, 물어볼 거면 내란도 물어보고 뭐 아, 아까 이제 차별금지법 이렇게 동등하게 물어봐야죠.
어.
안 물어볼 거면 아예 안 물어보든지.
아니, 동등한 것도 어떻게 보면 불공정입니다.
네.
아.
내란을 예를 들어서 칠 정도의 비율로 묶고 삼 정도로
음.
네.
뭐 단일화라든지 아니면 원전이라든지 차별금지법이 들어가 줘야죠.
네.
음.
맞죠? 제 말이 이건 타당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리얼미터처럼 아예 지지율만 물어보는 방식이 좋은데 이제 만약에 물어볼 거면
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론조사 결과가 나옵니다. 그 온 사방이 싹 퍼집니다.
음.
언론에서 난리니까.
뭐 붙, 어.
어. 그런 다음에 아주 공정한 리얼미터가 조사를 하면, 음. 공정한 리얼미터 조사하면 이런 영향을 받지 않겠냐 이겁니다.
예.
저는.
그렇죠.
어, 그럴 수 있죠.
여론조사가 여론조사 영향을 미칩니다.
아,
네.
뭐 예를 들어서 한국갤럽 조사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가 좀 올랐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한 또 삼 일 있다가 발표를 하는데 저희 조사에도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에, 동반된 질문의 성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조사회사들이 또 어쩔 때는 이런 동반 질문 없이 그냥 담백하게 지지율만 물어보는데 이미 이 조사기관의 성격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어, 주로 보도되는 매체들, 어, 여론조사 공정은 뭐 예를 들면 아시아투데이, 어, 뭐 데일리안, 뭐 이런 보수 매체로 알려진 보, 네네 펜앤마이크 뭐 등등이랑 하다 보니까 그쪽을 통해서 퍼지게 되면 그 매체 독, 독자들이 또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음. 네. 펜앤마이크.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응답률을 제가 여론조사 심의원에서 방금 방송 전에 봤는데 응답률이 지난 사월 초보다 한 달 지난 지금 시점에서 대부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혹은 뭐 많게는 오 퍼센트 포인트 올라갔는데 이 이재명 후보 지지층은 원래 적극적으로 응답을 했었어요.
아. 네.
왜냐하면 계엄이라든지 뭐 탄핵과 관련해서 많이 화가 나 있기 때문에 좀 회고적 투표, 심판적 어, 투표, 여론조사의 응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보수층은 그동안에 좀 위축돼 있었죠. 어, 응답도 잘 안 하고 투표 의사도 좀 떨어졌었는데 최근 들어서 응답률이 많이 높아지면서 이분들이 응답을 하니까 어, 김문수 후보 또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가는 건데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아무튼 노출이 되는 매체, 에, 영화로 따지면 윈도우라고 하는데 그 노출의 에, 이 매체 성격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지난 대선 때 피엔알 리서치가 어,
피엔알. 어, 네.
음.
예, 피엔알 리서치 대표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본인이 알려진 회사가 아닌데 음. 한번 조사 결과를 발표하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그다음에 뭐 채널A, 티비조선에서 집중적으로 보도를 해주다 보니까 음.
음.
어느덧 하우스 이펙트가 생겼더라. 우리 회사조차도.
아.
음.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일단 어, 좀 더 쉬워지면 사실 좀 어, 객관적으로 조사를 하는 설문 구조라도 이, 이미 이제 작용을 한다는 거죠.
네. 네.
예, 그런데 어, 여기에서 이제 조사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김문수 후보가 이제 영남권에서 사실 조금 결집도를 올리는 건 사실 아닙니까? 최근에 대구 경북이나 부울경에서.
그렇죠. 이제 선거 예, 종반으로 가면 어, 국민의힘 후보들이 막판에 좀 피치를 올리기 때문에 그래서 뭐 리얼미터도 그렇지만 여론조사 꽃 조사에서 지난 총선 때도 보면 특히 피케이 지역은 좀 민주당이 할만하다 아, 했는데 막판에 조금 음, 우리가 남이가 하는 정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수층의 응답이 막판에는 영남에서 좀 올라가는 경향성이 있죠.
예. 예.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요런 부분도 어디 여론조사에서는 확인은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걸 다 저기 뭐 하우스 임팩트로 볼 게 아니라
네.
네.
그 중에서도 옥석은 가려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하우스 이펙트를 얘기하고 싶다기보다는 이렇게 내가 볼 땐 질문 자체가 매우 불공정하거든. 내란 선거인데, 내란 종식 선거인데 내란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묻고 심지어 뭐 물어보는지 알아? 이재명 재판은 중단돼야 되냐 계속 가야 되냐 이런 걸 물어본다니까. 음. 내란 종식 선거인데 음.
와.
그런 걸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이번에 내란 종식에 정말 혈안이 돼 있는 사람이면 그런 전화가 오면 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렇게 해갖고 굉장히 편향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옵니다. 음. 언론에 싹 뿌립니다.
음.
명태균 게이트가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싹 뿌려요. 사람들 야 이제 좁혀지나 보다. 음. 그런 다음에 공정한 여론조사를 한다고 한들 그게 공정하냐는 거예요, 저는.
그렇죠. 이미 이제 그렇게 길이 잡혔기 때문에 어, 최근에 에브리 리서치가 지지율 격차 가장 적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심위에 가서 설문지를 봤는데 설문지가 정말 간단하게 돼 있더라고요. 지지율 문항만 있어요. 뭐 아까 말씀하신 문제 여러 가지 다른 동반된 질문이 없어요.
음.
네.
네.
근데 이미 그런 회사들은 과거에 이제 그런 보수 매체들하고 했기 때문에 음. 그렇게 각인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쪽 매체 에, 독자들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응답을 하는 거죠.
음.
예.
네.
그러니까 현상에 지금 현상에 대한 건 확실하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마치 이 질문지만 보면 그냥 오 년 잘 임기 마치고 그냥 정상적인 대선이 이루어지는 상태에서 어 나의 성향을 밝혀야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좀 이상하네.
음. 음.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네.
뭐 여하튼 지금 그 엠비씨에서 하는 여론 M이라고요. 전체 일종 빅데이터식 분석을 해보면 여전히 십 퍼센트 포인트가량 차이가 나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그 중앙점에 있는 곳이 뭐 대략 리얼미터와 리서치앤리서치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구도가 중요한데 이 정권 교체냐 정권 연장이냐 혹은 정당 지지도를 물어보면 대체로 어 지금 민주당이라든지 아니면 정권 교체 여론이 여전히 국민의힘이라든지 정권 연장 여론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지난 대선 그 전에 대선을 보면은 대략 한 달 전 혹은 두 달 전 그 데이터가 그, 그다지 바뀌지 않습니다.
네.
음.
네.
일부 여론조사가 이렇게 튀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 대체로 어, 통합된 그 여론 M 그 수치를 보시면은 그게 대체로 어, 득표율하고 크게 다르지 않게 나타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너무 뭐 이런 기사가 워낙 많으니까 요새 네. 관련해서 너무 그런 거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휘둘리지 마셔라.
음.
결국엔 투표가 중요한 거죠.
조금 불안하다 싶으면 제발 좀 투표 독려하고 그렇죠.
맞아요.
투표장에 나가시라.
음.
네.
요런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이 귀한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예.
명찰을 달고 오셨네요.
리얼미터 정치. 어제 제가 우리 최욱 앵커님도 국회에서 우리가 주로 이제 세미나를 하는데 음.
음.
강사로 모시려고 했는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예, 우리 뭐 그 윤여준 장관님이 정, 교장 선생님이고 어, 네.
아, 그래요? 네. 저 이제 조금 있으면 저 한가해지거든요.
아, 네, 우리 의원님도 제가 예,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저, 예, 어, 예,
네.
매불쇼.
남는 게 시간밖에 없어요.
저 강사진을 나한테 보냈더라고.
예.
예, 예.
봤더니 윤여준, 뭐 김종인 이런 분들인데 그
거기서
정세현 부총리 뭐 그저께 하셨고
아,
<laughs> 강좌 좀 해달래. 나 깜짝 놀랐어. 무슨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예, 최민희 의원님, 뭐 노종면 의원님 뭐 다 이렇게
네, 저는 뭐 누구를 가르칠 만한 상황이
아, 그렇군요.
아, 훌륭하신 분들.
아닙니다.
아주 뭐 원로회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두 분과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토론 잘 무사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까 여기 보니까 권영국 후보도 여기 있더라고.
네.
아, 예, 영 점 육 퍼센트.
예. 아니, 진짜. 아, 진짜.
아, 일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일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도 있어요.
아,
일
네, 영 점
예, 예.
퍼센트 이상 그거 튄 겁니다.
일 점 오인가요?
네, 영 점 육 퍼센트.
예. 아, 근데 티비 토론 오늘 하고 또 다음 주에 하면 제가 볼 때는 일 퍼센트 넘습니다.
아니, 이제 시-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이제 시작이니까.
네.
아, 아직 안 잡힌 거야, 그게.
시작이고. 네, 네, 네.
아, 근데 이재명 후보가 최근 들어서 약간 주춤하니까 또 약간 사표 방지 심리 때문에 이재명 후보 쪽으로 몰리는 것도 있습니다.
예, 아직 안 잡힌 거고. 예.
아이고, 또 그러죠.
아, 예.
두 번 죽이세요.
네.
<laughs>
뭐, 뭐, 어떻게 해석해야 돼? 아, 그,
네.
사표 방.
그,
야, 바로 옆에서.
괜히 말씀드렸나?
네.
아니, 뭐.
오늘 변화구 기대하겠습니다.
와, 두 번 죽이시네.
네.